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아내 배우 이태란입니다. 오늘은 음, 나무는 자신을 위해 그늘을 만들지 않는다 중에서 프로로 살아라 읽어드릴게요. 천구백칠십칠 년 프로복서 홍수환은 적지에서 지옥에서 온 악마라는 별명을 가진 카리스키아를 맞아 링 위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었다. 홍수환은 이미 네 차례나 다운을 당한 상태였다. 그러나 그는 다섯 번째 다시 일어나 마침내 지옥에서 온 악마를 케이오 시키고 더블유비에이 주니어 페더급 세계 챔피언을 거머쥐었다. 홍수환의 투혼은 전 세계 복싱 팬들을 열광과 경탄 속에 몰아넣었다. 그로써 그는 대한민국에서 최초로 두 체급 세계 챔피언을 석권한 복서가 되었다. 사실 홍수환의 주먹은 처음부터 권투를 하기에는 너무 작고 약했다. 그런데도 챔피언이 되겠다고 매일같이 무리한 연습을 하다가 끝내는 손등이 탈골하여 기형이 되어버렸다. 그의 오른손은 권투 선수로서는 최악이었다. 그러나 홍수환은 말했다. 내가 만약에 다른 권투 선수들처럼 핵주먹이니 지옥의 강펀치니 하는 센 주먹을 가졌다면 과연 챔피언이 될 수 있었을까? 나는 펀치력을 기대할 수 없었기에 철저한 연습벌레가 될 수밖에 없었다. 펀치력에 안주했다면 카라스키아의 한 방에 걸려 첫 다운 되었을 때 나는 영영 일어날 수 없었을 것이다. 홍수환은 작고 약한 주먹, 상대방을 자기 힘껏 때릴 수도 없는 뒤틀어진 주먹을 가지고도 두 체급의 세계 챔피언이 되었다. 엄마, 나 챔피언 먹었어! 그래, 대한민국 만세다! 라는 유행어도 만들면서. 어떤 일이건 프로와 아마추어가 있다. 말 그대로 프로는 전문가다. 프로는 자신의 일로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이다. 그렇다고 해서 프로가 아마추어보다 항상 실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프로가 되는 것은 아니다. 프로보다 실력이 뛰어난 아마추어는 어디에나 있고 또 생각보다 아주 많다.
그러나 아무리 뛰어난 아마추어라 해도 프로를 이기는 일은 잘 발생하지 않는다. 왜냐하면 프로는 프로고 아마추어는 결국 아마추어일 뿐이기 때문이다. 프로는 그 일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고스란히 다 건 사람을 말한다. 오로지 그것만을 가지고 프로의 세계에 뛰어들었다고 할 수 있다. 모든 것을 다 걸었다는 것. 이제 한 발자국도 뒤로 물러날 곳이 없다는 것. 목숨 걸고 그 일에 버팅겨 보거나 아니면 죽거나 이제 그것밖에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 그것이 바로 프로다. 그러므로 프로는 열정이란 말을 사용하지 않는다. 그가 목숨을 걸고 자신의 일에 매달리는 것은 이겨서 살아남아야 하기 때문이다. 더 이상 뒤로 물러날 곳이 없기 때문이다. 반면에 아마추어는 다르다. 아마추어는 자기의 모든 것을 걸 필요가 없다. 때문에 아마추어들은 절망이 왔을 때, 패배가 밀려왔을 때 이렇게 말한다. 알잖아요. 제가 얼마나 바쁜지. 뭐 직장도 다녀야 하고 가족도 돌봐야 해요. 그리고 이것도 해야 하고 저것도 해야 하고 그래서 좀처럼 시간이 나지 않거든요. 열정은 있는데 말이죠. 같은 이유로 이 늪에서 빠져나간다. 우리는 많은 일에서 아마추어일 수밖에 없다. 취미 삼아 배우는 꽃꽂이나 배드민턴 같은 일에 목숨을 거는 사람은 없다. 문제는 우리가 우리 삶에서 적어도 한 분야에서는 프로여야 한다는 것이다. 사람들은 위대한 일을 하기에는 자신이 너무 작고 보잘것없다는 사람이라고 생각한다. 저는 너무 평범한걸요. 하고 말한다. 아, 저는 내세울 만한 별다른 장점이 없어요. 하고 말하기도 한다. 그러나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은 이 세상에 없다. 모두가 독특한 저마다의 장점을 가지고 있다. 수학을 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노래를 잘 부르는 사람이 있고 뛰어난 관찰력을 가진 사람이 있으며 하모니카를 잘 부는 사람, 골프를 잘 치는 사람도 있다. 홍수환에게는 무엇이 장점이었을까? 아이러니하게도 그에게는 펀치력이 약하다는 것, 그리고 자신의 펀치력이 약하다는 사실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이 바로 장점이 아니었을까?
우리가 만약에 매사에 실패하고 있다면 그것은 단 한 가지에 힘을 쏟고 있지 않기 때문이다. 어쩌면 당신은 아주 많은 분야에서 재능이 있을 수 있다. 당신은 노래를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영어 회화도 잘하며 컴퓨터도 웬만큼 다룬다. 그런데 당신이 세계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당신만의 영역은 무엇인가? 모든 분야에서 뛰어난 아마추어는 결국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공허한 자랑거리에 불과하다. 우리가 다른 사람보다 잘할 수 있는 것은 단 한 가지뿐이다. 신은 좀처럼 팔방미인형 천재를 만들지 않는다. 그러니 어느 시점이 되면 자신의 모든 것을 걸 어떤 것을 선택할 줄 알아야 한다. 인생의 거의 모든 성패가 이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괴테는 단 한 번이면 된다. 똑바로 찌르는 데까지 찔러본 사람은 단 한 번이면 족하다는 것을 알 것이다. 고 말했다. 바로 그것, 자신이 똑바로 찌를 수 있는, 프로가 될 수 있는 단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그 하나가 선택되었다면 뒤도 돌아보지 않고 달려가야 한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걸었을 때 재능은 그다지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재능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것을 걸고 맹렬히 달려갈 단 하나의 선택을 우리가 했다는 것이다. 그 가장 중요한 선택을 했다면 이제는 달려가기만 하면 된다. 당신은 이미 프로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음, 다음엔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 주시고요. 아, 오늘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